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뿔의 겉넓이와 부피입니다. 자, 먼저 뿔의 겉넓이를 볼 건데요. 뿔에는 각뿔이 있고 원뿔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죠. 먼저 각뿔 같은 경우는 단순해요. 요거의 전개도를 딱 그려보면요. 뿔의 특징은 밑면이 하나가 있죠. 그래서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를 해주면 됩니다. 여기서 밑넓이는 이만큼의 넓이가 되는 거고, 옆넓이는 옆면의 넓이를 구해서 다 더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각뿔의 겉넓이는 밑넓이랑 옆넓이를 더해주면 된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뿔의 겉넓이는 조금 더 중요해요. 왜냐면 전개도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. 이 원뿔의 겉넓이도 역시 밑넓이에다가 옆넓이를 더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어떤 공식이 막 쓰여 있어요. 얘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원뿔의 전개도로 한번 살펴보면요. 옆면은 부채꼴 모양이 되고 밑면은 원이 됩니다. 그럼 먼저 밑넓이를 구해보면요. 얘는 반지름의 길이가 알인 원이잖아요. 그래서 얘는 파이 r 제곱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파이 r 제곱 이렇게 쓰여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옆넓이를 구하는 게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, 자, 우리 옆넓이는 뭐 구해주면 돼요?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면 되죠. 그런데 중심각의 크기를 몰라요. 그러니까 안 나와 있는 상태예요. 그럴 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. 자, 뭐냐면 이렇게 얘를 S라고 했을 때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서 반지름의 길이는 L이죠. 요거 곱해주고, 자, 여기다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딱 곱해주면 이 부채꼴의 넓이가 나와요. 그런데 이 호의 길이가 이 파이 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 아주 중요하죠. 얘가 왜 이 파이 알이냐면 여기 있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랑 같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얘가 원이니까 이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알이 되겠죠. 그래서 요 자리에 이렇게 써준 거예요. 이렇게 써주면 약분했을 때 뭐만 남게 돼요? 파이 알 엘만 남게 되죠. 아, 그래서 여기가 파이 알 엘이 됐구나. 이렇게 기억을 해주는 겁니다. 항상 문제를 풀 때는 선생님이 했던 요 과정을 거쳐가면 돼요. 그리고 참고에는 뿔대의 겉넓이는 두 밑넓이의 합에다가 옆넓이를 더해주면 된다라고 했는데요. 자, 간단하게 이렇게 원뿔대의 전개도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우리 뿔대는 이렇게 밑면이 두 개예요. 그래서 요 넓이 구하고 요 넓이 구해서 더해주면 두 밑넓이의 합이 될 거고, 자, 또 이렇게 생긴 옆넓이를 구한 다음에 얘네들이 이렇게 더해주면 뿔대의 겉넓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유형에서 좀 더 자세하게 나오니까 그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음은 뿔의 부피인데요. 자, 우리 뿔의 부피는 간단해요. 각뿔이랑 원뿔 둘 다 똑같습니다. 자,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볼게요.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해줘요. 거기에 삼분의 일을 또 곱해줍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하고 삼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죠. 자, 이게 아주 중요해요. 이 삼분의 일이 왜 붙냐면 자, 우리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뭐였냐면 이거는 우리 기둥에서 부피를 구하는 거였죠. 자, 요거 교재에 있는 거 선생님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그림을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사각뿔이 있어요. 근데 요 사각뿔은 지금 여기 있는 사각 기둥 안에 딱 맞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. 여기다가 물을 딱 담아준 다음에 여기 있는 사각 기둥에 딱 옮겨 담으면 정확하게 삼분의 일만큼 채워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기둥의 부피를 딱 구한 다음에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뿔의 부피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뿔의 부피를 구할 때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. 공식은 꼭 기억해 줘야겠죠? 자, 그리고 참고에는 뿔대의 부피는 큰 뿔의 부피에서 작은 뿔의 부피를 빼주면 된다고 했는데요. 각뿔대랑 원뿔대랑 둘 다 똑같아요. 이렇게 얘네, 얘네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큰, 큰 뿔의 부피가 있다고 생각하고요. 이 위쪽에 작은 뿔의 부피를 빼주면 얘만 남게 됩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겠죠. 그러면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